네, 산에 와보니까 이렇게 구덩이가 파져 있는데 이 구덩이 용도가 뭘까 되게 궁금해집니다. 아, 여기가 무슨 기계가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, 포크레인, 작은 포크레인이 올라올 수 있는 길도 없어요. 요거를 삽으로 팠다는 얘기 같은데 깊이가 한 1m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가로 3m, 세로 2m. 이거 팔려면 꽤, 여기 막 나무 뿌리 있고 돌 있고 이런 곳을 삽으로 팠다? 와, 이거 용도가 뭐지? 시멘트까지 발라가지고 뭔가 용도가 있었을 것 같은데, 물을 담아 가지고 어디다 나무 기르는데 나무에다 물을 줘? 쓸까요? 이 깊은 산속에? 아, 무슨 용도지? 뭐 선녀가 내려와서 여기서 목욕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, 선녀가 세멘트 목욕탕에서 목욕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. 이거 멧돼지 노천탕인가? <laughs> 멧돼지들을 위해서, 멧돼지 목욕하게끔 노천탕을 만들어줬나 사람들이? 아휴, 그건 아니겠죠. 예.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참, 예? 뭘까요? 뭘까요?